할렐루야. 여러분, 아침에 일어나서 불을 켜고 거울을 보면서 자기 자신이 비춰진 모습을 보다가 깜짝 한 번씩 놀랄 때 있을 것입니다. 눈에는 다크서클이 막 생겨서요, 내가 보아도 너무 피곤해 보이는 모습, 그리고 이마와 눈가에는 깊게 파인 주름, 검은 머리카락 사이로 어느샌가 흰머리가 듬성듬성 가득한 모습을 보면 몹시 속상하지 않습니까? 조명이 어두울 때는 전혀 잘 보이지 않던 그것들이 밝은 형광등불 밑에 아래에서는 자그마한 잡티도 주름살 하나까지 다 드러나니까 그걸 볼 때마다 깜짝 놀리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마음도 똑같은 것 같아요. 사람들 앞에서는 괜찮아 보이는 척하고 폼재고 있고, 자기 스스로도 속으로 내 마음은 괜찮아, 괜찮아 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아무도 없을지라도 하나님의 거룩하신 성전에 나와 하나님 앞에 딱 섰을 때 어떤 느낌이 들어요? 내 안에 있는 자그마한 죄까지, 숨기고 싶었던 그 어둠의 모든 문제들까지 다 하나님 앞에 드러나지 않겠습니까? 제가 자라났던 저의 모 교회에는 허리가 굽으신, 그러니까 곱추병으로 인해서 외모로는 정말 볼품 없으신 한 장로님이 계셨습니다. 저는 그 장로님에게 신앙 지도를 받았고요, 목사가 되기까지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분 옆에 항상 저는 있었던 것 같아요. 겉의 모습은 곱추로 허리가 굽으셨기 때문에 세상 사람들이 알아주지 않습니다. 근데 그분이 기도할 때면 늘 했던 그 마디가 기억이 나요. 그 장로님은 기도할 때마다 첫 시작을 이렇게 하셔요. 주여, 나는 죄인입니다. 오늘 또 십자가의 보혈로 덮어주시옵소서. 그런데요, 그 어린 시절에 그 장로님 곁에 앉아서 예배드리고 기도할 때면 제 속에서는 사실 이런 마음도 들었어요. 아, 우리 장로님 꼭 저렇게까지 해야 할 필요가 있을까? 그런데 세월이 지나서 제가 목사가 되고 목회하면서 하나님의 말씀 앞에 무릎을 꿇으면 꿇을수록, 그 말씀을 묵상하면 묵상할수록 알게 되는 것이 있었습니다. 바로 내가 하나님을 만나면 만날수록, 내가 하나님 앞에 가까이 가면 가까이 갈수록, 내가 성령의 음성을 들으려고 하면 할수록 내 안에 있는 그 죄들이 더 선명하게 보이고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누가 시키지 않아도 더 겸손하게 엎드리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이런 경험들 한 번쯤은 해보시지 않으셨을까요? 집에 청소를 할 때 말입니다. 대청소한다고 먼지털이를 들고 이것저것 청소하는데 한쪽에 갔더니 햇빛이 확 들어오는 창가 쪽에 가보면 어떤 일들이 일어납니까? 먼지가 막 동동 떠다니는 것이 환히 보이잖아요. 그때 이러잖아요. 와, 우리 집에 먼지가 이렇게 많아? 하고 놀란 적들이 한 번씩은 있지 않았을까요? 사실 평소에는 깨끗한 것처럼 보였었는데 아무것도 없이 깨끗한 줄 알았는데 그 강력한 햇살이 창가를 통해서 집안에 들어오면 먼지가 날아다니는 것이 환히 다 보이는 것 말입니다. 경험 있으시죠? 또한 우리가 늘 항상 손에 쥐고 다니는 것, 삶의 일부가 되어져 버렸다고 생각하는 휴대폰 말입니다. 어느 날 배터리가 떨어져서 금방 꺼질 것 같은 상황이 될 때면 느껴지는 불안감들이 있지 않습니까? 핸드폰 배터리가 나가면 순식간에 모든 연계들이 끊어져 버릴 것 같고, 그냥 퍼센트가 이제 얼마 남지 않았다고 하는 순간부터 마음이 초조하고 막 조급해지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마음도 우리 영혼도 비슷해요. 내가 내 힘으로 어떤 사람이나 어떤 환경을 의지하다가야 그것이 딱 사라져 버리면 사실은 우리 영혼이 방전 상태가 되어져 버리거든요. 그리고 좌절하고 주저앉아 버린다는 것입니다. 이것처럼 오늘 본문 속에 이사야는 그렇게 웃시야 왕이 죽었던 이야기를 들으면서 방전되어져 버린, 절망해버린, 좌절해버린 자기 자신을 바라보면서 성전에 올라가죠. 그리고 진짜 자기를 충전시켜 주시는 하나님을 만나게 되었고, 그 하나님을 만나면서 하나님의 보좌를 보면서 자신의 죄와 자신의 부족함을 뼈저리게 느끼게 되었다고 지난주에 말씀을 드렸어요. 그런데 그 뼈저리게 느끼고 있는 그 순간에 하나님은 제단의 숯불로 이사야의 입술을 만져서 부정한 것을 깨끗하게 정결하게 해주시는 사건이 오늘 이사야가 또 경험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두 번째 이야기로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서서 자기 자신의 실체를 바라보고 정결케 되어지는 이사야의 마음이 어떻게 바뀌었고, 또 그런 모습 속에서 우리의 모습은 어떻게 바뀌어야 되는지에 대한 메시지를 주는 영적인 여정을 한번 찾아 걸어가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거룩하신 하나님의 임재는요, 우리의 실체를 적나라하게 드러내 놓고 맙니다. 우리 사 절 말씀을 한번 같이 읽으실까요? 성경을 오늘 또 자세히 보셔야 합니다. 사 절 시작. 이같이 화답하는 자의 소리로 말미암아 문지방의 터가 요동하며 성전의 연기가 충만한지라. 다시 한번요. 시작. 이같이 화답하는 자의 소리로 말미암아 문지방의 터가 요동하며 성전의 연기가 충만한지라. 한번 가만히 이 성경 말씀을 상상해 보십시다. 지금 하나님의 임재가 임하고 나니까 성전 문지방이 흔들렸어요. 그리고 연기가 가득 찼다고 말씀합니다. 근데 이와 똑같은 모습이 하나님의 임재의 사건이 출애굽기 십구 장을 보면 똑같이 나오잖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을 출애굽에서 나온 후에 삼 개월이 되던 그날 그들이 시내 광야에 도착했고 시내산 앞에서 장막을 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받으려고 할 때 하나님의 말씀이 임했는데 성경은 이렇게 말하죠. 우레와 번개와 빽빽한 구름 이 산 위에 있고 시내산에는 연기가 자욱하고 온 산이 크게 진동했다고 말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 있는 이사야는 단순히 하나님의 보좌를 본 것에서 끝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임재가 얼마나 크고 무서운지를 지금 자기 온몸으로 체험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전 문지방이 흔들리고 연기가 뿌옇게 가득한 거예요. 그런데 우리 생각해 보세요. 우리는 신앙생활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한다면 늘 이렇게 생각, 하나님의 은혜는 따뜻하고 부드럽고 좋게만 생각하잖아요. 근데 성경은 그렇게 말씀하지 않아요. 성경이 말하는 하나님은 단호하십니다. 거룩하신 하나님이시다라고. 아멘. 이 거룩은, 거룩은요, 구별되어진 것이에요. 그리고 순수하고 완전함, 우리는 순전함이라 하죠. 그리고 어떤 것보다 더 밝은 빛을 의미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할 때는 그냥 우리는 거룩이란 단어를 쉽게 넘겨버리면 안 돼요. 구별되어져야 되고 순전한 것, 그리고 어떤 것보다 더 밝은 빛이 있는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러니 그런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서면 우리의 실체가 적나라하게 드러나는 거예요. 강렬한 태양빛이 창문으로 비치면 보이지 않던 먼지가 날아다니는 것이 환하게 보이는 것과 똑같은 이치인 것입니다.
우리도 알잖아요. 어두운 곳에 있을 때는 자기 옷에 묻은 때를 우리는 잘 모릅니다. 하지만 밝고 환한 불빛 아래 오면은 작은 먼지 하나도 다 보여서 털어내기 시작하잖아요. 이것처럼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서면은요, 내 안에 있는 숨기고 싶은 그 작은 것들까지도 다 드러나게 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인간은 자신의 죄인됨을 자각할 때 그 하나님 앞에서 작은 죄까지 딱 드러나니까 아, 내가 죄인이구나 하는 것을 자각할 때 비로소 그때 뭐가 되죠? 회개가 되어지는 거예요. 그 죄가 자각되지 않으면 우리 아무리 입술로 회개한다 해도 진정한 회개가 되어지지를 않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오 절을 한번 보세요. 이사야의 회개 모습입니다. 시작. 그때에 내가 말하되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나는 입술이 부정한 사람이요 나는 입술이 부정한 백성 중에 거주하면서 만군의 여호와이신 왕을 뵈었음이로다 하였더라. 또 본문을 자세히 한번 봐보면 삼 절에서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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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고 하는 천사들의 찬양과 그 천사들의 그 찬양하는 몸짓을 이사야가 자신의 눈으로 직접 보았었습니다. 그런 거룩함에 찬양하고 있는 천사들의 몸짓을 보았던 이사야가 지금 오 절에서 그 천사들의 모습을 보고는 자신을 향해 망하게 되었다라고 좌절하고 있다는 거예요. 얼마나 이상합니까? 이사야는요, 악을 자행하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이사야는 백성들 가운데서 선지자로서 사역을 감당하면서 거룩한 삶을 살았던 사람이었어요. 그런 이사야가 하나님 앞에 딱 서고 보니까 내가 망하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즉 이사야 역시 허물과 죄로 얼룩진 인간이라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이사야는 사람들이 볼 때는 거룩한 선지자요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자라고 보아졌을지 모르지만 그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서는 순간 첫 마디의 고백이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이 말이 좀 어감이 안 오잖아요. 이 말을 영어 성경은 이렇게 말해요. Woe to me. 한글로는 나는 망했다라고 번역해 놨어요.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이것보다는 하나님 그 거룩하심을 보니까 내가 망해버린 거예요.
하나님의 거룩하심 앞에서 자기 자신을 향해서 나는 망했어, 입술이 부정한 사람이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이제까지 선지자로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던 사람들은 거룩한 사람이라고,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했는데 그 거룩하심 앞에 비춰지니까 자기 자신을 보는 거예요. 지금 이사야의 이런 고백이 단순한 죄의식 때문이 아니에요. 거룩하신 하나님을 진짜 만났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자기 생각에서 나온 게 아니에요. 하나님을 진짜 만나고 보니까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자기 속 깊숙이 감춰져 있었던 그것이 튀어져 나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사야는 그동안 자기 자신이 선지자로서 사람들에게 말씀을 전했지만 정작 자신의 존재가 거룩하지 못했음을 오늘 하나님 앞에 자기가 제대로 서보기 전까지는 깨닫지 못한 사역자였담을, 사역자였음을 고백하는 것이거든요. 우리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자기의 부정함과 무가치함을 인정하는 순간이 은혜의 시작이에요. 나는 왜 은혜의 삶을 살지 못할까? 나는 왜 이렇게 있을까? 사실 그 말을 뒤집어 보면 나는 하나님 앞에 제대로 서지 않았고 그 하나님 앞에 제대로 서지 않았기 때문에 내가 죄인됨을 자각하지 못해서 회개의 시간이 없었다는 이야기와 똑같거든요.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구원하시고 사용하시는 첫 걸음은 언제나 우리가 죄인이라고 하는 인식과 함께 회개할 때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진정한 변화는요, 하나님 앞에 서서 죄인이라고 하는 나의 문제를 인정하는 순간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예배 시간도 우리가 똑바로 하지 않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데도 생각은 달리하고 있는데 무슨 은혜가 우리에게 있겠습니까? 우리는 이런 부분에 도전이 되잖아요. 누구나 이렇게 말해요. 나는 그래도 교회 오래 다녔어요 라고 말하잖아요. 나는 봉사 열심히 했어요 라고 말하잖아요. 나는 예배에 빠지지 않았고 잘 참석했어요 라고 말합니다. 기도도 나는 열심히 하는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그 이야기 속에는 뭐가 포함되어 있어요? 자기의 신앙생활을 정당화시키려고 하는 마음이 깔려있는 거잖아요. 그러나 진짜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서면요, 그런 자랑 아무 쓸모가 없는 거예요. 우리 누가복음 오 장을 보면요, 갈릴리 호수에서 무리들이 막 몰려왔어요. 그리고 그들이 예수님으로부터 말씀을 들으려고 합니다. 그때 호숫가에서 밤새도록 일했지만 고기를 한 마리도 잡지 못하고서 지친 몸으로 이제는 하루의 일과를 마무리하면서 그물을 씻고 있는 이들이 있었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갑자기 그들 배에 올라가셔서 자기를 찾아온 이들, 그 무리들을 향해서 가르치시는 거예요. 말씀을 선포하셨어요. 그 말씀을 다 선포하신 이후에 무슨 이유였는지는 모르겠는데 말씀이 끝난 다음에 전혀 우리가 생각할 때는 상식적이지 아니하는, 이성적이지 아니하는 하나의 행동을 하셔요. 바로 그 배의 주인이었던 시몬에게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지금 일을 끝내고 왔어요. 피곤해져 있어요. 그리고 그물을 다 씻었어요. 그런데 느닷없이 말씀을 전하더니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는 거예요. 다시 가라는 거예요. 전혀 상식적이지 않잖아요. 그런데 더 놀라운 사실은 뭔 줄 아세요? 그 배의 주인이었던 시몬 베드로가 정말 그 상식적이지 않는 질문에 대해서 또다시 상식적이지 않는 대답을 했다는 거예요. 선생님, 우리들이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지만 잡은 것이 없습니다. 하지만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다시 내리겠다는 것입니다. 그랬더니 고기 잡은 것이 너무 많아서 그물이 찢어지게 되었을 정도라고 말해요. 옆에 있는 동무들을 불러서 두 배에 가득 잠기게 채워졌다고 성경은 말하거든요. 상식적이지 않는 질문, 상식적이지 않는 대답을 우리는 먼저 생각해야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요. 우리 같으면 어떻게 대답했겠어요? 무슨 말씀이냐고, 예수님. 금방 그물 씻는 것 안 보셨냐고. 내일 합시다. 그런데 이 상식적이지 않는 질문 앞에 그 대답을 할 수 있었던 게 뭔 줄 아세요? 말씀을 들었다는 거예요. 그 말씀이 뭔지는 몰랐지만 자기를 확실하게 변화시키는 말씀이었어요. 그래서 베드로가 상식적이지 않는 대답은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다시 던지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물을 던진 다음에 그 모든 과정을 보고 베드로가 예수님 무릎 앞에 엎드려 하는 고백이 이거잖아요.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입니다. 라고 말입니다. 왜일까요? 다른 게 아니에요. 베드로가 그날 주님을 직접 만났기 때문이에요. 자신의 경험과 자신의 지식이 얼마나 무가치한 것인가를 그날 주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대로 행했더니 이루어진 걸 보고 깨달은 거였어요.
우리가 잘 아는 사도 바울도 마찬가지입니다. 에베소 교회를 섬기는 믿음의 아들 디모데에게 편지하죠. 그리고 디모데서를 보면 그리스도의 사랑을 외면하고 헛된 말에 빠져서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지 못하고 있는 그들, 즉 하나님의 말씀인 바른 교훈을 거스리고 있는 자들을 향해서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과거에 나는 너희들이 알다시피 비방자였다, 박해자였다, 폭행자였다, 죄인 중에 내가 우두머리 괴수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은 영원하신 왕, 곧 썩지 아니하고 보이지 아니하고 홀로 하나이신 하나님께 존귀와 영광을 돌린다고 말해요. 그러면서 디모데야, 너도 이와 같이 선한 싸움을 싸우라는 것입니다. 왜 이런 말을 할 수 있었을까요? 바울도 똑같아요. 베드로와 같이. 다메섹에 가는 길에서 주님을 만나기 전에는 자신이 얼마나 어리석게도 하나님을 안다고 내가 신앙생활 하고 있다고 말하면서 했던 행동은 주님을 비방하고 박해하고 폭행자로 죄인 중에 우두머리였지만 주님을 만나고 보니까 그 사실이 너무나도 뼈저리게 느껴지고 알았기에 디모데에게 나처럼 하지 말아라, 너 선한 싸움을 싸우라고 말하는 거예요. 이것은요, 주님을 만난 사람만이 이 이야기를 할 수 있어요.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라고 하는 베드로의 고백, 자기 자신이 숨기고 싶었던 죄인 중에 괴수라고 하는 이 고백은 주님을 만난 사람만이, 하나님의 거룩하신 임재를 직접 경험한 사람만이 신앙인들의 진짜 반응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하는 반응을 여기에 비춰보면 거짓된 모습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왠 줄 아세요? 우리는 죄가요 드러나지 않으면 내 죄를 고백하려고 하지도 않습니다. 심지어는 자기가 죄를 가지고 있으면서도 그 죄를 인정하려 하지 않아요. 이유됩니다. 하나님 아시죠? 어쩔 수 없이 내가 이랬잖아요. 급기야는 그 죄가 드러나는데도 부인하려고 하잖아요. 그런데 그 이유가 바로 우리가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제대로 서 보지를 않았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에 비쳐 비춰짐을 받은 사람은 자신이 얼마나 연약한 죄인임이 명백하게 드러나기 때문에 자신의 죄인됨을 숨길 수가 없어서 고백하는 거예요. 주여, 나는 죄인입니다. 뿐만 아니에요. 그 고백과 함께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자는 그래, 구원의 소망이 오로지 하나님께만 있다는 중요한 사실을 발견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요, 하나님 앞에 바로 서는 훈련을 꼭 해야 해요. 하나님 앞에 정말로 바로 설 때에 우리는 자신이 지닌 문제를 바르게 파악할 수가 있게 되고요, 또 그 문제의 모든 해결이 하나님 앞에 있음도 깨닫게 되는 거예요. 내가 하려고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우리가 그 문제를 바르게 파악하고 그 문제의 해결을 하기를 원하신다면 진리의 빛, 은혜의 빛, 지혜의 빛 되시는 하나님 앞에 반드시 서야만 합니다. 아멘. 이 세상에 사는 사람들 누가 예외일 수 있겠습니까? 한 사람도 예외 없이 누구나 해결해야 할 문제를 다 그 어려움을 가지고 있지 않겠어요? 그러나 그 문제 우리 스스로 해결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는 거예요. 이런 경험들 해보셨거나 주변에서 이런 분들을 보신 적이 있으실 것입니다. 어떤 때는 예배 중에요. 어떤 중에는 기도 중에요. 어떤 중에는 찬양하는 중에 하나님의 임재를 막 느끼면서 성령의 충만함으로 막 죄를 깨달아서 울부짖고 통곡하고, 곁에서 보면 저건 미친 것 아니야? 하는 행동을 하면서 우리 이성으로는 상식적으로는 이해가 되지 않는 행동을 하는 모습들을 보시거나 경험하셨을 것입니다. 왜 그런 줄 아십니까? 성령님이 자기의 죄를 지적하면 우리 사람은 정상적으로 반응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의 그 영광의 빛 앞에 우리가 비춰지면 내가 죄인이라는 게 자각되니까 정상적으로 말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꼭꼭 숨겨놓았던 그 마음속에 있는 것들이 다 오픈되니까 자기도 모르게 소리 지르고 눈물 콧물 흘리는 것 아니겠어요? 이게 하나님 우리를 다스리시는 방법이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은 죄를 고백하고 회개하는 자를 성령의 불로 깨끗하게 정결하게 하시는 거예요. 육 절과 칠 절의 말씀을 읽어보십시다. 너무 중요하니까 잘 보셔야 됩니다. 여기는 시작. 그때에 그 스랍 중의 하나가 부젓가락으로 제단에서 집은 바 핀 숯을 손에 가지고 내게로 날아와서 그것을 내 입술에 대며 이르되 보라, 이것이 네 입에 닿았으니 네 악이 제하여 졌고 네 죄가 사하여 졌느니라 하더라. 지금 이사야가 하나님을 만나고 자기 입술의 부정함을 고백하면서 나는 망하게 되었다고 탄식할 때 나타난 결과를 육 절 칠 절이 말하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이사야가 스스로 나는 입술이 부정하다라고 고백할 때 하나님은 이사야를 정죄하지 않으시고 오히려 정결하게 해주셨다는 거예요. 너 그 죄 지었지 하고 나무라신 게 아니라 정결하게 해주셨다는 거예요.
이 제단의 숯불은요, 희생제물을 태우는 자리로 속죄와 정결을 상징하거든요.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불이 우리의 죄를 태우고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를 깨끗하게 하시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말씀을 자세히 봐보면요, 너무 중요한 한 사실이 있어요. 바로 이사야의 입에 댄 핀 숯의 출처가 하늘에 있는 하나님의 제단이라는 거예요. 그 숯이 그냥 어디서 온 게 아니에요. 하늘에 있는 하나님의 제단에서부터 가져왔다는 거예요. 우리의 모든 죄의 문제를 사하시는 것은 하나님께 있다는 사실을 이 본문이 알려주고 있거든요. 우리의 모든 것은 하나님의 사하심을 통해서만 제거되기 때문에 우리 스스로 우리가 죄를 씻겠다고 발버둥 쳐봐야 아무 소용없는 짓인 거죠. 노력들 하잖아요. 수행도 하고 선도 행하고. 그러나 우리가 그 죄로부터 자유로울 수가 없잖아요. 우리는 우리가 제거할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제발 그런 것을 내 인간적인 방법으로 해결하려고 하는 어리석음을 우리가 범하지 않아야 합니다. 진실로 회개한 자를 기뻐하시는 하나님을 기꺼이 성령으로 우리 죄를 깨끗게 하시며 거룩한 자로 정결한 자로 세워주실 하나님 앞에서는 우리가 되십시다. 여러분, 회개와 정결은 한 세트입니다. 그래서 이사야가 정결하게 된 이유, 오늘 육 절과 칠 절 이후에 팔 절에서 이사야가 사명을 받게 되는 거예요. 다음 주에 시리즈 삼에서 정결함을 받은 후에 사명받은 이사야의 모습은 이야기 나누기를 하고 말씀을 정리해 볼게요. 거룩하신 하나님을 만나는 자리는 우리를 변화시키는 자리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만나는 자리인 이 예배, 단순한 모임이 아니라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시간이라는 거 소중히 여기셔야 합니다. 또한 진짜 회개 없이 진짜 사명도 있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깨끗하게 된 그릇만을 사용하시거든요. 용서받지 못할 죄는 없어요. 하나님의 은혜는 다 우리를 회개하는 자를 정결하게 하시고 그 자리에서 다시 새 출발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선 이사야처럼 자신을 돌아보며 하나님 앞에 한 번 더 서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